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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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하게. 어머니들 왜 이렇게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수록 힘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어머니 한번 만져 그러면 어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그래, 감사해요. 혹시 여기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 계세요? 손 들어보세요. 육십오 세 이상인 분 어머님들은 저 만져도 괜찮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가까이 가면 만지고 싶은데 만져. 악수? 아유, 엉덩이 더 만지고 싶지 않아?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러면 어머, 둘이 눈 맞았네. 아, 이 뭐 이거 나이트도, 나이트도 아니고 끝나니까 그냥 쓱 들어가네. 자연스럽게. 뒤에 있는 어머님 아버님들 제 얼굴 구경하세요. 얼굴 다 고친 거예요. 어, 코도 세웠고 이빨도 가짜예요. 어머니 눈썹 너무 예쁘게 잘 그렸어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잘생긴 사람 가까이서 보기 힘들어. 키가 안 컸어. 잘생겼는데 키가 안 컸어 어머니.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아버님 별로 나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버님, 아버님 건강하시고 오래 행복하셔야 돼. 어, 잘생겼죠? 근데 얼굴 다 고친 거예요. 어, 어, 어머, 어머님 피부에서 강이 나시네. 어떻게 여기 엉덩이 만지고 싶은 사람 있어요? 아, 이렇게, 이렇게. 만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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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. 아, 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때리지 말고 부드럽게 만져. 아파. 자.